반갑습니다. 구주와 변호사입니다. 여러분, 어제 정말 충격적인 뉴스를 제가 봤습니다. 이 전과 사범이란 놈이 대통령 되고 지가 우리나라 주식을 투자해서 1160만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, 여러분! 저게 인간입니까? 이 인간은 대통령이 되고 주식에다가 4천만 원을 집어넣고 매달 100만 원씩을 집어넣어서 총 4,400만 원을 투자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나라 공직자윤리법에 의하면 고위공직자는 3천만 원 이상의 주식을 보유할 수 없고 그 이상을 보유하면 형사처벌되게 돼 있습니다, 여러분! 고위공직자가 주식을 할 수 없는 이유는 그 자체로서 국민들의 오해를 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실제로 이놈이요, 지난주에 국민연금에 대해서 왜 국민연금은 해외 주식만 사냐? 국내 주식도 좀 사라! 이렇게 협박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 연기금이 국내 주식 1,800억 원어치를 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놈은 지가 주식을 사고 지가 국민연금을 협박해가지고 주가를 올려서 부당이득 1,100만 원을 얻은 겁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지금 이 코스피는 완전히 이 이재명에 의해서 조작된 사기입니다, 사기. 그리고 이 지가 주식을 투자하고 1,100만 원을 벌었으면 이거 불로소득으로 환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부동산 값이 오르면 맨날 불로소득이다 불로소득이다 하면서 환수하자고 하면서, 그럼 주식 투자는 근로소득입니까? 똑같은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이재명의 재산을 환수하자! 환수하자! 몰수하자! 그래서 저는 어제 이 전과 사범을 공직자윤리법 위반으로 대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, 여러분! 이재명을 구속하라! 전과 사범을 구속하라! 이 폐륜아를 구속하라! 감사합니다.